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땅부동산TV 저 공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요, 도고 저수지가 근처에 있는 편안한 집터가 되겠습니다. 도고 저수지예요. 그럼 한번 제가 살펴볼게요. 도고 저수지로부터 250m 위치에 있는 보전관리지역에 있는 전, 도로에 딱 붙어있는 완벽한 집터가 되겠습니다. 도고 저수지 도로 따라서 가면 뒤편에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내려왔죠? 그러면 여긴데요. 경계를 한번 살펴드릴게요. 전인데 왜 집이 있을까요? 이 농가주택은 예전부터 있었던 말 그대로 농가주택인데요. 미등기 건물입니다. 철거하시고 새로 건축을 하시면 더 훌륭하겠네요. 그러면 경계 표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경계는 이렇게 도로에서 보면 붙어있는 아주 예쁜 토지예요. 자, 이렇게 붙어있죠? 모양도 예쁘죠? 최근에 흙을 좀 받았어요. 도로면보다 살짝 높게 흙을 받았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한 집터가 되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도고저수지 도로 따라가면 바로 붙어있죠. 본필지입니다. 제가 거리 재보니까 257m, 그러면 200m 내외가 되겠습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도고면 소재지, 유황온천으로 유명한 도고예요. 도고온천역, 장항선 철도역입니다. 신창역, 신창역은 서울에서 전철이 내려오는 종착역입니다. 도고역까지 바로 앞 2, 3분이죠? 신창역까지 5분, 도고온천까지 5분. 그러면서 바로 도고저수지 있는 곳. 학군은 도고중학교, 도고초등학교. 자, 이만하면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으면서 도로 붙어 있고 조건 좋은 곳에 적당한 평수의 좋은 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토지 이용 정보를 한번 열람을 해보겠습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도고면 향산리 61번지 기억하세요. 한번 검토해보세요. 지목은 전, 면적은 688제곱미터, 평당 환산을 해보면 208평이 되겠습니다. 보전관리지역, 자, 여기까지 제가 스튜디오에서 살펴볼게요. 그리고 현장에 나가서 생생하게 주변을 촬영한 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도고면 향산리 집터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 도고면 향산리 집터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집터 스튜디오에서 살펴보고 왔죠. 경계를 한번 볼게요. 이 집은요, 미등기 건물이고요. 철거를 하시는 게 더 나을 듯 합니다. 도로 바로 앞에 집터에서 바라본 풍광입니다. 초록 물결이 참 예쁘네요. 집 뒤로도 낮은 임야가 있고 집 앞에 전면으로도 낮은 임야가 있고 시야가 환해지는 그런 집터네요. 최근에 흙을 받아서 도로면보다 약간 높게 지금 만들고 있죠. 천천히 제가 촬영을 하고 있으니 저 따라오시면서 경계도 보시고 집이 쓸만한가? 어떡할까? 양성화를 시켜서 살까? 아니면 새로 건축을 할까? 좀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바람이 참 많이 부는 날인데요. 그래도 주변이 시원하고 좋네요. 여러분, 오늘 집터 소개할 곳은요, 특별히 내부를 촬영할 만한 내용이 없어서 주변만 보시면 돼요. 지목은 전이죠. 건물은 미등기 건물입니다. 양성화 할 수 있으면 양성하면 좋겠고요. 아니면 철거하고 새로 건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충남 아산시 도고면 향산리 61번지, 지목은 전 688제곱미터, 208평 되겠습니다. 평당 40만원이고요. 총 매매 금액은 8,300만원 되겠습니다. 도로 붙어있고 시내 가깝고 주변 인프라 다 있고 이런 곳에 모양도 예쁘죠? 그러면서 앞뒤로 시원해지는 임야가 있고 이런 곳에 평당 40만원의 집터는 아주 훌륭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렴한 가격이에요. 관심 갖고 보시면 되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문의 주세요. 저 공소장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응원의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